우리 또 세 번째 또 중요한 것이 있어요. 영성이 나눔의 영성. 예, 이것을 또 이제 섬긴다. 예, 겸손한 자가 섬길 수 있어요. 그래서 겸손한 자가 나눌 수 있는 거야. 이게 채워져야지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채워져야지 나눠줄 수 있어요. 예수님의 사랑을. 아니면 아까워가지고 인색해가지고 절대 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우리 나누고 나눠줘. 그래서 이것을 떠다가 주라, 섬겨 주어라, 나눠 줘라, 나눠줘라. 능력을 나눠주시고, 응? 또 갖고 있는 거, 나한테 있는 것들을 나눠. 콩 한 쪽을 나눈다 그러잖아요. 근데 지금 여러 가지 뭐 나눌 거는 많이 있어요. 그렇잖아요. 그래서 나에게 여러 가지 있는 것을 하나라도 남에게, 필요한 자에게 나눠주는 거. 근데 지금 오늘은 이게 가장 필요한 게 포도주잖아요. 그래서 예수님의 사랑을 함께 나눠요. 나눠. 어? 이 사랑을 나눠줄 수 있는 거. 오늘 그래서 우리 인생에 정말 흥을 돋궈주는, 네, 인생 살맛 안 나는 사람들이 지금 얼마나 많이 있어. 우울증으로 지금 질병에 고통당하고 갇힌 자, 묶인 자들을 가서 이 술로다가 다 그 아픔을 잊어버릴 수 있는 게 뭐예요? 술이잖아요. 네, 그래서 우리 고통을 마비시키는 거야. 할렐루야! 예수님의 술, 생수의 근원이신 그분이 술로서 우리 모든 인생의 맛을 다 나는 맛나는 인생으로 바꿔주신다. 그렇게 하는 사람이 그걸 쓰임 받는 거예요. 그걸 떠다 주는 거잖아요. 그 심부름 하는 거야. 하나님 앞에 심부름 하는 거야. 술로. 그러니까 막 울다가 나중에 <laughs> 막 이렇게 올라가고 웃는 거예요. 근심 걱정이 여기 꽉꽉 차였는데 어떻게 하겠어요? 술 한 잔이 들어가면 그래, 아이고 뭐 어떻게 되겠지 뭐. 그래서 술로다가 싹 하나님이 마음을 시원하게 또 마음을 기쁘게, 슬픔으로 꽉 차 있는 거를 기쁨으로 바꿔주셔. 할렐루야! 기쁨으로 바뀌게 된다. 할렐루야! 예, 여기 6동아리 다 채워지면 하나님의 능력이 내 안에 들어올 때 이것이 바뀌어지는 거야. 걱정 근심이 떠나가고, 예, 너무너무 막 기쁜 거예요. 그러니까 젊어질 수밖에 없어요. 그렇잖아요. 슬픔으로 다 꽉 차 있는데 얼굴에 근심 걱정이 그냥 꽉 찼는데 뭘 그게 거기에서 뭐가 나오겠어요? 절대 나올 수가 없어요. 기대할 것도 없어요. 그렇잖아요? 자신도 지금 헤쳐나가지 못하는데 뭘 어떻게 하겠어요? 내가 하고도 살아도 남는 힘을 가지고 사람을 건져내야지. 할렐루야!
그러니까 먹을 것도 잘 먹어야 되는 거예요. 여기는 금식만 하는 데도 아니고, 에? 그래서 먹지 못한 것들을 하나님이 먹게 하는 좀 희한한 하나님이 치유를 하게 하신다. 할렐루야. 힘이 있어야 귀신도 때려잡아요. 어? 그래서 하나님의 그 힘은 이 세상에서의 주는 그 힘하고는 틀립니다. 네. 그래서 때로는 필요할 때 금식도 하지만은 하나님이 먹을 때는 먹게 하시고, 그 막혀서 지금 여기서부터 먹는 것이 안 들어가잖아요. 네? 먹는 게 아니야. 그걸 여기를 다 뚫어. 우리 하나님은 그래서 뚫어펑 같이 우리 심령의 뚫어펑이야. 샥! 할렐루야. 고속도로 같이 그냥 팍 뚫어야 돼. 할렐루야. 예, 여기에 다 막혀가지고 이게 안 넘어가는 거예요. 마음이 너무 상처가 많으니까 뭘 먹어도 맛도 모르고 살 맛도 안 나고 그런 게 뭐예요. 여기서부터 여기 다 막고 있으니까 이곳서부터 뚫어야 되잖아요. 이 속에 있는 거 그 다음에 이것도 다 뚫어야 돼. 굴착기로다가 샥 뚫어야 돼. 머리서부터 그냥 아주 그냥 예전에 그 사역을 하니까 어떤 사람이 그냥 여기에 구슬이 막 그 석고로 다 된 거, 그거 아시죠? 우상? 그게 여기 막 이렇게 귀볼에도 이렇게 내려와 있고 막 이런데 나중에 그냥 하나님 앞에 얼마를 올렸는데요. 기중기로다가 막 그거 머리서부터 막 팍 뚫어놓은 거야. 막 석고를, 예? 그 상을. 그러고 나니까 그게 막 벗겨져서 나오는 거예요. 이게 떨어져 나와. 떨어져 나온다. 그래서 머리에 있는 것부터 이 속을 관통을 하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러면 빛이 들어가 봐. 막 이게 막 그냥 눈에서 막 하나님의 영적인 세계가 막 보여지기도 하고, 하나님의 음성도 제대로 들리고, 그러지 맨날 환상도 봐도 어디서 희한한 것만 막 봐요. 양신 역사가 심한 사람이 그 양신 역사하는 걸 모르고 막 보고 듣는 거를 들어보면은 영적인 그런 부분보다 잘못된 것이 많이 있어요. 그러면서 또 사역을 한다고 하면 어떻게 되겠어요? 이게 온전히 생수로만 채워진 게 아니라 다른 것이 지금 있는 것이 그냥 다 나가지 못한 상태에서 같이 동시에 나가는 거야. 그럼 온전히 이게 깨끗한 생수가 아니잖아요. 이게 생수로 깨끗이 채워졌을 때 이런 역사가 일어날 수 있는 거지. 할렐루야! 기적이 일어나는 거, 기적을 사람들 얼마나 좋아해요. 얼마나 좋아해요. 기적의 주인공이 되고 싶으세요? 기적의 주인공이 날마다 우리가 될 수 있습니다. 우리 이것이 지금 부족하지 않고 계속 채워질 때. 근데 또 이것이 들어왔을 때는 반드시 토해내야 돼. 빼내야 돼. 우리 속에 있는, 그래서 축출한다고 그러죠? 귀신을 쫓아내는 거예요.
그래서 불로 다 뜨거우니까 태워지기도 하면서 빠져나가지만 그게 뜨거우니까 알아서 빠져나가. 할렐루야. 네, 속에다 두는 게 아니라 이거를 빨리 우리가 축출해야 돼. 축출. 네, 뽑아내. 쫓아내야 돼. 그래서 예수 이름으로 물러갈지어다. 이렇게 춥게 하는 거예요. 네, 그러니까 축출해낸다. 할렐루야. 속에 어둠의 세력들을 뽑아낸다. 할렐루야. 아랫배에서 사람들이 힘을 얻잖아요. 근데 여호와의 힘이 아랫배에서부터 싹 올라와야 되는 거예요. 예, 이것이 안 나가주면 아랫배에서부터 힘이 올라오는 게 약하지. 약할 수밖에 없잖아요. 그래서 우리 비우시고, 비워. 더러운 것들을 비우고, 그 다음에 채우시고, 여호와의 힘, 하나님의 그 성령의 생수로, 예수 그리스도의 생수, 그분이 우리 안에 꽉꽉 채워진 때 뭐가 와도 여기에 들어올 수도 없어요. 할렐루야. 예수님이 우리의 믿음이 방패가 돼서 화살이 와도 아이고 할렐루야 그러면 핑 하고 나가는 거예요. 예? 누가 뭐라 그러면 그냥 그걸 또 아멘으로 받아요. 그죠? 상처라는 그거, 상처, 좋지 않은 독화살을 맞으니까 그거를 여기를 문을 딱 열어주고 여기 딱 맞는 거예요. 성령이 충만한 자는 뭔가가 누가 나를 꼬집어 뜯어도 아이고 할렐루야 할렐루야도 놀래 <laughs> 아멘. 너 죽어 아멘 그러면 안 된다. 그럴 때는 하면 안 돼. 어? Yes를 아무 때나 쓰면 안 되는데, 우리가 오늘 이 말씀을 정말 중요한 말씀이에요. 여기 치유센터에서 영성훈련 사관학교에서 이거를 반복해서 훈련인 거예요. 이걸 잘 하시면 돼요. 가문에 흐르는 저주, 이 쓴뿌리, 본인들의 그 줄기에 있는 것들을 먼저 영들을 원인을 분별을 해서 이것을 진단을 해갖고 단계로 여기서는 치료를 해줍니다. 네? 그래서 오늘 여기에 나온 것들이 나눌 수 있는 거는 이제 내가 쓰임받는다는 거예요. 나누는 게. 그래서 쓰임받는 인생 되시길 바랍니다. 그냥 누군가 나를 섬겨주기만 하는 바라는 그런 인생보다는 가치 있는 인생이 뭐라고요? 쓰임받는 거예요. 누군가가 나를 필요로 하는 그런 인생이 돼야지 돼요. 그냥 먹고 놀기 그냥 좋은 그런 인생 사는 것보다 우리가 쓰임받는 인생이 돼야 돼요. 그게 나를 가치를 높이는 거예요. 할렐루야. 나의 가치를 높이는 거예요. 누가요? 자기 자신이 해야지. 예? 자기 자신이 해야지 누가 하겠어요. 그죠? 자기 자신이 그래서 자기 자신을 자꾸 돌아보라 이거예요. 할렐루야. 예, 무슨 말씀인지 이해가십니까? 예. 사람들에게 사람들이 인정받고 하나님 앞에 칭찬받을 수 있는 것은 자기 관리를 자기가 해야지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거 뭐 누가 뭐라 그래요? 자기가 자기 거 뭐 관리하는데. 그래서 쓰임받는 인생이 되려면 속에 있는 이 쓴뿌리를 빼야 되고, 아까 이 쓴뿌리 빼야 돼. 다 빼야 기름으로 발라져 갖고 사람들이 누구를 만나더라도 그저 좋게 좋게 다가갈 수 있는 우리 그런 하나님의 우리 영권자들이 되시기 바랍니다. 우리 영성훈련 사관학교 여기 오시는 분들은 그냥 적당히 되는 게 아니고 속에서부터 그냥 밑둥에 있는 그 뿌리서부터 다 그냥 막 발로다가라도 꼬집어 뜯어서라도 그냥 싹 다 할 테니까 본인들이 마음만 먹으면 다 가능합니다. 예, 그래서 도로 확장 공사를 해야 되고, 어? 내부 수리를 해야 되고, 예, 그래서 우리 산 하나를 뚫으려면 모든 게 막 동원을 해요. 그죠? 예, 폭파 장치를 해갖고 한 번에 팍 거기를 다 파헤쳐버려요. 그렇잖아요. 바위가 완전히 막 다 떨어져 나가고 막 난리가 뒤집어지잖아요. 그러고 나면 또 다른 게 이제 들어와. 그래서 거기도 또 투입이 돼. 이게 하나님이 하늘나라에 우리 고속도로, 우리 심령의 고속도로를 이거를 하기 위해서 여러 가지를 동원시키는 거예요. 아, 그러니까 뛰기도 하고 돌기도 하고 막 흔들고 물건에 속에 거기 뭔가 들어있을 때 흔들어서 막 이렇게 쏟잖아요. 아, 그러니까 때로는 그래서 돌고 뛰고 구르고 그래서 뭐 이러고 저러고 시소도 타고, 어? 오토바이도 타고 나이키 하이킥도 날리고 해서 이 모든 우리 기능을 다 이것을 쓰는 거예요. 아, 그러니까 노화가 방지되고 다른 데 가서 막 산에 그냥 등산한다고 그렇게 갈 것도 없어요. 여호와의 산에 여기 산 등산하시면 되는 거예요. 성령 안에서 운동하시면 돼요. 여기서 땀 다 내죠. 헬스장 가서 거기서 돈 내고 안 해도 하나님이 다 해주시잖아요. 그 왜 일성 매주만 한 10초는 적어도 될 거예요. 여기 오셔가지고 하는 것은 세상에서 따로 하는 거 그런 거 몇 개를 합쳐서 다 할 수 있는 거잖아요. 이 좋은 것을 왜 못하냐 해서 보는 거예요. 그러니까 <laughs> 예, 게으른 거는 아주 우리는 또 이 가문의 저주가 강한다든가 이거 아니겠어요. 게으름이. 게으르기를 참 옛날에, 근데 그게 게으른 게 그냥 게으른 게 아니라 이 속에 있는 것들이 하도 힘들게 하니까 그렇게 될 수밖에 없는 거예요. 누가 게으르고 싶어서 게으르겠어요? 키 큰 사람 얼마나 게으른데.
게으른 것이 그 속에 영들이 있기 때문에 그래요. 다 100% 그렇진 않지만 대부분이 속에 그런 영들이 있어요. 여기서 그런 거 다 뭐 나열할 수는 없지만 속에 어떤 어떤 것들이 있어요. 그러면은 자꾸 몸이 가라앉아. 그래서 자꾸 아우 귀찮으니까 좀 이따 해야지. 아우 내일 하지 뭐. 아, 그렇게 돼요. 오늘 일을 자꾸 내일로 미루게 돼요. 예? 예, 시간을 자꾸 delay 시켜버려요. 요즘에 현대의 그 사단의 무기가 강력한 무기가 뭐라고요? 내일로 미루는 거야. 야 지금 꼭 안 해도 돼? 내일 해, 내일. 예. 그게 가장 아주 잘 속는 아주 그냥 강력한 그들의 속이는 무기. 우리 그거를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예, 해서 오늘 우리 가게 흐르는 저주를 끊는 프로젝트에서 오늘 또 이 영성의 훈련, 영성 훈련에 아주 중요한 핵심이 우리가 비움의 영성, 예? 비우고 욕심 다 비우고 하나님 더럽게 여기는 것들을 다 가증스러운 거 싹 다 비우고 우상숭배에 대한 거 더러운 죄악들을 다 비우고 채움의 영성으로 계속 채워야 된다. 그래서 기도로 계속 채우고, 예? 예수님의 그 이제 모든 그 사랑으로 다 채우셔서 그거 가지고 영혼들을 가서 또 자신에게 다시 한번 이것을 또 내가 또 적용시키고 사람들이 또 우리 양들이 있다면 양들에게 그것을 나눠주고 또 이웃에게 나눠주고 또 누구를 만나더라도 이 사랑을 내 안에 꽉 채운 사랑이 있어야 나눠주지. 없는데 뭐 아무것도 없는데 누구를 나눠주겠어요? 어? 없잖아. 없어. 속에 있어야 나눠주지. 속이 텅텅 비어갖고 퉁퉁 소리가 나. 그럼 빈깡통이 소리가 요란하다 그랬잖아요. 여기 채워줘봐. 찔러도 피 한 방울 안 나온다니까. 사단이 가지고 질려서 아, 저기 죄송합니다. 그러고 가. 여기가 그냥 다 빈틈이 없어 봐요. 전신갑주를 입게 되면 빈틈이 없으면 찔렀는데 그냥 평 하고 그냥 화살촉이 그냥 확 부러져 가는 거예요. 네, 죄송합니다. 그러고 간대잖아요. 번지수가 잘못했어요. 어우 잘못했습니다. 그리고 잘못 왔습니다. 그러고 가는 거야. 그 정도로다가 사단이를 우리가 제압을 해야지. 할렐루야. 모가지를 갖다가 뱀을 갖다가 진짜 대가리를 잘 잡아서 그냥, 에?
해서 그것을 그냥 아주 뭐 하여튼 어떤 사람은 물어뜯고 뭐 튀겨먹고 <laughs> 그런 분들이 있대요. 뱀을 우리 영적인 우리가 이 사역이 뱀을 집어내는 사역이에요. 마가복음 16장에 나오죠? 네, 뱀을 집으며 15절 이하에 그 하나님의 5가지 표적의 능력, 우리가 일반적으로 누구에게나 다 예수님 믿는 자에게 주신다고 그랬지만 다시 한번 업그레이드 시키고 하나님의 능력을 부으신다는 거야. 그럼 뱀을 집어내. 저기 있는 것도 이거 다 끄는 거야. 영권자도 그거 하는 거 아니겠어요? 이 사역이 더군다나 죽기는 뱀을 집어내는 거야. 예, 또 몇 년 묵은 것들 다 멧돼 있는 것들은 집어내. 할렐루야. 그런 것들이 되려면 주시를 하고 속에 지금 어떤 것들이 있는 것을 분별을 할 수 있어야 돼요. 그리고 지금 저 심령이 지금 어떻게 돼가고 있다? 지금 위험하다 아니다 이런 걸 다 알아야 돼. 응? 그냥 엘리 제사장같이 그냥 둔해가지고 둔하면은 이 사역을 못해요. 예? 민감해야지 된다. 할렐루야. 감각을 날마다 깨우세요. 예, 앞뒤 좌우에 눈이 막 팡팡 돌아가야 돼. 카멜레온 아시죠? 눈이 그냥 360도? 그래서 여기 앞에 보고 있어도 뒤에를 다 영적으로 볼 수 있는 눈이 열려져야 되는 거예요. 예, 오늘서 여기까지 오늘 이제 말씀을 전하기로 해봅니다. 그래서 이 세 가지를 잘 하시고, 이게 지금 우리는 뭐예요? 바가지잖아요. 바가지. <laughs> 무슨 바가지인지. 표지박. 실력이 있는가 본데? <laughs> 이 잘 그린 그림을 갖다 이해를 한다니까. 예, 예, 해서 항아리에서 그래서 퍼가지고 마시는 거예요. 예, 그래서 세상에서도 술을 먹어본 자가 우리 하나님의 술을 먹어보니까 또, 야, 이런 술이 어디에 있었냐. 오늘 참 말씀에 그때 보니까 요한복음 2장에 야, 나중에 사람들이 꼭 별로 안 좋은 거를 지금 이렇게 해주잖아요. 주잖아요. 예. 근데 야, 이 술은 야, 다른 데서 하고 야, 틀리는 이런 술을 이렇게 좋은 술을 두었다 나한테 주네. 그럼 사람들이 얼마나 기분이 좋겠어요. 네, 그런 사람 되시기 바랍니다. 야, 갈수록 이 사람은 정말 귀하네. 네, 진국이네. 아, 처음에는 그냥 아주 서비스가 얼마나 좋은지 몰라요. 나중에 완전히 앞뒤가 다른, 그리고 그런 사람 되지 마시기 바랍니다. 예수님은요 정말로 예, 끝까지 끝까지 예, 하나님 아버지의 그 뜻을 저버리지 않으신 분이에요. 그래서 우리 정말 배신, 예? 배신하지 않는. 그래서 우리 이 술을 가지고 우리 모든 생활의 활력소 같은 우리 인생을 사시기 바랍니다. 예, 사람들에게, 모든 사람에게 덕을 끼치는 우리 하나님의 우리 영성 사역자들 강한, 강력한 용사들이 되시기 바랍니다. 네, 그러려면 기도의 영성 갖춰야 돼요. 우리 오전에서 기도의 사람, 기도의 영성을 갖추고 말씀으로도 잘 우리 하나님의 영성 말씀의 영성의 말씀을 채우시기 바랍니다. 예, 그래서 구워진, 불에 구워진, 성령의 불에 구워진 말씀으로 그 자리에서 말씀이 불같이 불로 막 나가는 우리 심령의 골수를 쪼개는, 할렐루야! 또 치유하는, 또 뭡니까? 위로하는, 예, 또 축복으로 바뀌어지는 그런 우리 사역자들이 되시기 바랍니다. 예, 오늘 그래서 이 말씀 마음에 잘 새기시고 우리 모두가 날마다 승리하면서 우리 주님께 쓰임받는 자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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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